Hi everyone, 안녕하세요. 프리유니뷰의 또 다른 프로그램 대입 그것을 알려주마 입니다. 대입 그것을 알려주마 오늘의 주제는 바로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실제 면접 졸업생 합격 후기입니다. 먼저 간단한 인사와 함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경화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성균관대학교 러시아 어문학과에 재학 중인 동윤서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 질문, 경희대학교 면접은 어떻게 준비했나요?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 전형 면접의 경우 생기부 기반 면접이었기 때문에 생기부 내용 속 채특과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등 각 활동들을 꼼꼼히 살펴보고 정리한 후 학교 선생님들께서 준비해주신 질문을 기반으로 한 모의 면접을 통해 실전 대비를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봉사활동의 경우 활동 명칭만 적혀 있지만 어떤 계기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봉사활동 과정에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활동에 대한 세부 사항들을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정리하며 어떤 질문이 나오든 어제한 활동처럼 생생하고 자세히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각 과목별 학업 내용과 관련해서는 활동별로 예상 질문을 만들어보며 연습을 했는데 미리 저장해두었던 보고서나 프로젝트 자료들을 다시 읽어본 후 형식적인 내용의 답변보다는 저만의 특색 있는 활동 내용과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최대한 지원한 학과와의 연결성을 찾아 준비 과정과 내용, 활동 이후 성장된 부분 등 여러 측면에서 구체적으로 답변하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실제 면접에서 준비한 내용이 많이 나왔나요?
네, 당시 국제학과로 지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수강한 국제경제 수업이나 국제개발협력 프로그램 등 관련 역량을 보여주는 활동과 관련한 질문과 답변을 준비했고, 실제로 국제경제나 경영에 관련해서 활동을 한 경험이 있는지, 국제학과에 진학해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 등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이에 대해 국제기구 전문가로서의 진로와 엮어 준비했던 활동들의 내용과 성장 과정을 설명하며 경희대학교 국제학과에 꼭 진학하고 싶다는 포부와 함께 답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면접장에서 면접관은 몇 명이었고 분위기는 어떠했는지도 말해줄 수 있나요?
면접관은 총 2분이셨고 면접은 정해진 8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거의 마지막 순서였는데 면접관 분들께서 면접장에 들어서자 오래 기다리느라 힘들었지 않았나요? 면접장까지 어떻게 왔나요? 등의 간단한 말들로 긴장을 풀어주시며 웃어주셔서 생각보다 훨씬 비교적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면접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면접장을 실제로 가보지 못한 후배들에게 아주 꿀팁이 되겠네요. 아, 그런데 면접 질문 중에 혹시 대답하지 못한 질문도 있었나요?
대답 못한 질문은 크게 없었지만 만약 질문에 대한 답변 내용이 잘 생각나지 않는다거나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경우에는 바로 답변을 해야 한다는 생각에 당황한 기색을 보이기보단 면접관님께 정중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후 차분하게 답변을 생각해서 정리한 후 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대기실에 대한 정보도 말해줄 수 있을까요? 분위기나 대기시간 같은 걸 알려주면 좋을 것 같네요.
대기 장소의 경우 지원학과와 전형에 따라 배정된 강의실에서 대기를 했는데 당시 추운 겨울이었어서 나눠주신 핫팩을 들고 초조하게 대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 마지막에서 두 번째 순서였어서 대략 1시간 반에서 2시간 가까이 대기했었던 것 같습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계속 긴장된 상태를 유지하게 되기에 지칠 수밖에 없고 면접관 분들도 앞에 많은 학생들을 심사하시다 보니 지친 기색을 보이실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황일수록 지친 기색 없이 활기 있고 밝게 면접을 진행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면접장에는 언제쯤 도착하는 게 좋을까요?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가 먼 친구들은 늦지 않게 도착하기 위해 최소 출발 시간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저 같은 경우에는 40분 정도 일찍 도착해서 미리 면접 대기실 안에 앉아 있었는데 면접 순서는 현장에 도착해야만 알 수 있고 미리 면접장 분위기를 살피며 어느 정도 충분히 긴장을 가라앉힐 시간이 필요하기에 최소 30분 이상은 일찍 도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준 정보 외에 후배 학생들을 위한 면접 노하우나 꿀팁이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면접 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 바로 자신의 수험번호, 성명, 출신 고교, 가족 및 친인척 인적사항을 일체 언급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기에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관련 사항을 언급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미리 이런 부분은 유의하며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면접 시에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과 긍정적인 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답변 내용도 물론 중요하지만 많은 면접자들 사이에서 최대한 긴장한 기색을 보이지 않고 여유로운 태도로 밝고 자신감 있게 면접에 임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면접관 분들도 충분히 인상 깊게 보시며 전반적인 면접 평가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면접장에서 면접을 보는 상황을 계속해서 떠올리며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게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 실제로 면접장에 있는 것처럼 그 상황을 반복해서 생각하고 행동함으로써 긴장감을 조금이나마 덜고 면접장에서 훨씬 여유롭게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면접에서 실제 합격한 학교와 현재 학교가 다른데 재학 중인 대학교 외에도 수시에서 지원한 6개 대학에서 실례가 안 된다면 합격한 다른 학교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현재 재학 중인 성균관대학교 이외에 면접을 본 한국외대 EICC학부와 경희대학교 국제학부에 합격을 했습니다.
우와, 정말 훌륭한 스펙을 갖추셨군요. 한 군데도 합격하기 힘든 서울 소재 상위권 대학에 무려 3군데나 합격하셨다니 우리 학생들이 선배님의 말씀을 무조건 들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우리 학생들도 수시에서 많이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후배 학생들에게 해주세요.
저도 처음 면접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떨리고 또 긴장했던 기억이 생생한데, 3년간의 내 고등학교 생활을 돌아본다는 마음가짐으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며 면접장에서의 내 모습을 계속해서 떠올려보며 연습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모든 수험생 여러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인터뷰를 통해 대학 면접에 꼭 필요한 꿀팁을 다 얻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면접의 기본기를 다지며 열심히 연습합시다. PreUniView, 그것을 알려주마. 에서는 오늘처럼 여러분의 고민 해결을 위해 함께 노력할게요. 그렇다면 다같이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에서 궁금한 내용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